반갑습니다. 이성 유튜버 아이승인이에요. 둥아. 오늘 제가 간만에 예쁘게 차려입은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날 뭘 하나 찍자 싶어가지고 번뜩 떠올랐었던 게 피어싱 귀테리어 자랑 영상. 진짜 귀 뚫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살성이 조금 독특해가지고 낫지를 않아요. 뚫었다 막았다 뚫었다 막았다 경험도 되게 많고 지금도 약간 다 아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내 귀에 어떻게 예쁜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노하우 좀 쌓였거든요. 그런 썰도 좀 풀고 제품들 자랑도 좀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 이 엣지 있는 더듬이를 했더니 안 보이니까 아깝지만 넘겨버리겠습니다. 일단 왼쪽에 귓바퀴, inner conch, 귓볼 세 개, 총 다섯 개 뚫려 있고요. 오른쪽은 outer conch, tragus, 귓볼 세 개 해가지고 다섯 개 뚫려 있습니다. 저는 전부 다 귀걸이 침 두께로 귀를 뚫었어요. 보통 피어싱들은 일반 귀걸이들보다 조금 더 두껍거든요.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반 귀걸이 침은 가늘게는 영 점 칠 밀리미터, 조금 더 도톰해지면 일 밀리미터까지 귀걸이 침으로 친단 말이에요. 딱 일 점 이 밀리미터부터 피어싱이다, 아 두껍다 라는 게 조금 느껴져요. 일반 귀걸이 침으로 뚫은 데에다가 일 밀리미터까지는 괜찮은데 일 점 이 밀리미터부터는 약간 아프게 확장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전 너무너무 아물지 않는 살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두껍게 뚫은 것보다 가늘게 뚫면은 더 빨리 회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귀걸이 침이 self piercer 이걸로 다 뭐 남편 도움 받아서 제가 스스로 해가지고 뚫은 것들이거든요. 귓볼 밑에 두 개씩은 어렸을 때 뚫은 거, 고등학생 때 뚫은 거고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귓볼 끝점 양옆에 요거 대칭되는 거랑 왼쪽에 inner conch, 귓바퀴, tragus, outer conch 요 여섯 개는 전부 다 self piercer 귀걸이 침으로 뚫은 거예요. 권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잘 뚫어주시는 분한테 뚫으세요. 저는 운이 좋았던 것 뿐이에요. 저는 금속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전부 다 십사 케이 혹은 십팔 케이 귀금속을 착용을 하고 있어요. 가격대가 좀 나아졌죠? 이제 나 그 정도 살 정도의 어른은 됐어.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는 사실 너무 쉬워요. 오른쪽에 보면은 빨간색 사랑뼈 바로 바짝 옆에 붙어있는 에메랄드가 있거든요. 이 에메랄드가 천연 에메랄드고 유일하게 화이트 골드예요. 얘 제외하고는 전부 다 옐로우 골드를 했어요. 전 로즈 골드가 잘 안 어울리는 애여가지고 전부 다 옐로우 골드를 했거든요. 취향의 차이도 있고. 이때 이걸 샀었을 때에는 제가 좋아하는 래퍼가 오월생이어가지고 오월에 탄생석인 천연 에메랄드를 했습니다. 이건 십팔 케이예요. 얘를 제외한 모든 제 귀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허밍핸드 제품이에요. 제가 피어싱을 뚫고 막고 뚫고 막고 하는 그 실패를 거듭하면서 느낀 건 뭐였냐? 제가 살튀가 진짜 잘 생기거든요. 염증, 진물, 부음 진짜 복합적으로 그런 것들이 계속 주기적으로 생기면서 영원히 아물지 않는, 그러니까 영원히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귀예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나 그래도 좋은 걸 어떡해. 지금 터득한 바로는 저는 앞뒤가 플랫하게 피어싱 뚫어보신 분들 중엔 다들 아실 텐데 살튀 방지 패드를 앞뒤에 해놓듯이 판판하게 살짝 딱 맞을 듯이 내 귀에 안착이 돼 있어야 돼. 그래야지 저는 제일 덧나지 않고 안정적으로 머물러 있더라고요. 특히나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렇게 좀 큰 것들을 좋아해요. 크고 화려한 것들을. 그러면은 무게가 나가면서 더 덧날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근데 포기를 할 수 없어가지고 제 귀 뒤에를 보면은 전부 다 뒤에 잠금볼이 동그란 게 아니고 납작한 라블렛형이에요. 라블렛 형태도 두 가지가 있거든요. internal 라블렛형이라고 해가지고 아예 뒤에서 앞으로 꽂은 다음에 앞에 장식물을 돌리는 버전이 있고, 제가 쓴 것들은 장식물에 바가 붙어 있어가지고 앞에서 꽂아서 뒤에서 잠금볼로 잠그는 대부분 그런 애들이에요. 여기 트라거스 빼고는. 왜냐면 이런 데는 잠기기 또 어렵기도 하고 여기 안쪽에서 앞으로 꽂아야지 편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형태의 라블렛들이 뒷판이 얇아. 저처럼 이렇게 동그란 구형 잠금볼 대신으로 제작하는 납작한 잠금볼 라블렛들은 여기가 조금 두께감이 있어요. 저는 전부 다 라블렛형으로 했어요. 아, 아닌 것들도 있다. 귓볼에 들어가는 애들 중에서 잠금볼인 애들이 딱 두 개 있어요. 왼쪽부터 소개를 드리자면은 귓바퀴, 귓바퀴가 제일 안 아물어. 지금도 살짝 좀 아파요. 얼마 전에 잘못 베고 잤나봐. 가려워. 그래서. 그래도 예전처럼 막 붓거나 피고름이 나거나 그 정도까지는 이제 안 가더라고요. 그래도 얘도 꽤 오래된 구멍이라고. 그래도 항상 살튀 같은 거 경계해야 돼. 살튀가 생긴 상태로 모르고 방치해버리면은 그대로 피부가 굳어버려가지고 귀 모양이 울퉁불퉁 변할 수 있으니까 또 그건 싫거든요. 예쁜 귀로 있고 싶으니까. 제가 보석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오팔이거든요. 근데 그 오팔도 합성 오팔을 더 좋아해요. 천연 오팔 비싸기도 하고 관리가 힘들다더라고. 막 땀, 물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아니 피어싱은 나는 꽂아놓고 씻고 생활하고 영영 잊어먹으려고 하는 건데 물 닿을 때마다 빼고 막 이럴 순 없잖아요. 그리고 합성 오팔이 난 더 화려해. 이거 보면은 좀 이렇게 해놓은 게 인어공주 같은 느낌이 들어. 귓바퀴에 이렇게 완만하게 곡선을 그리면서 또도독 있는 거 예쁘죠? 정말 좋아하는 겁니다. 오래오래 잘 끼고 있고, 얘도 뒷판을 보면은 평평해. 오팔 원석이 있고 그 뒷판이 판판해요. 그러니까 앞뒤로 판이 눌러주고 있는 형태여가지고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저는 바 길이를 넉넉하게 하면은 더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덧나는 애예요. 움직이지 않아야 돼. 그렇다고 너무 꽉 끼면 안 되고. 그래서 저도 바 길이를 되게 많이 수선했어요. 물론 금이니까 수선할 때마다 돈이 조금씩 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최적의 길이를, 내 귀에 맞는 길이를 찾아가지고 이제 딱딱딱 맞춰서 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제 기억으로 오 밀리미터였어요. 여기는 심지어 사 밀리미터로 줄였다가 너무 작아가지고 오 밀리미터로 늘렸어. 그리고 요 안쪽은 작년에 생일 선물로 남편한테 받았습니다. 물론 제가 골랐고요. 너무 예쁘죠? 색깔도 제가 골랐어요.
요거는 사 밀리미터로. 여기는 진짜 완전히 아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리고 되게 큼지막한 애인데도 딱 맞게 했더니 큐빅이 앞으로 쏟아져서 고꾸라져 있거나 이러지도 않고 딱 예쁘게 잘 붙어있으면서 이어폰에 간섭도 없어. 그래서 꽂았을 때 얘 뭐 아무 상관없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 귓볼 끝점. 제가 다 셀프로 뚫었다 보니까 각도가 좀 제각각이긴 하거든요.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사실은. 얘는 희한한 게 회색이거든요. 그레이 다이아몬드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그냥 흰색 큐빅 다이아몬드인 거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쪽이 좀 너무 큐빅이어서 지루하기는 한데 이 그레이 다이아몬드가 참 분위기 있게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 밑에는 귓볼 두 개. 고등학생 때 뚫었던 거. 이거 성인 돼서 뚫었었나? 하여튼간에 얘네들은 영원히 막히지 않는 이제 다 아물어버린 구멍들이에요. 얘는 뭐였더라? 문스톤이었나? 문스톤이라는 맑은 비눗방울 같은 원석인데 요거는 유튜버 덩어리님이랑 커플 피어싱입니다. 얘가 볼이 납작하지 않고 동그란 애예요. 얘는 어차피 귓볼에다가 할 애였어가지고 라블렛으로 안 했던 것 같아. 저는 피어싱 살 때 전부 다 위치 생각하고 계획하고 사거든요. 이 그레이 다이아몬드도 라블렛. 라블렛도 모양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항상 꽃 모양으로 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엄마가 그러더라. 뒷판도 예쁘네 라고 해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다 꽃 모양으로 해놔가지고. 왼쪽은 이렇게 돼 있고 오른쪽, 오른쪽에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어요. 이 리본. 이게 허밍핸드 자체 디자인 제품이거든요. 진짜 이게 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쁘고 얘도 플랫한 디자인이어가지고 덧도 안 나고 진짜 만족도가 높은 피어싱입니다. 이게 제일 예뻐. 여기는 두께를 사 밀리미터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tragus, tragus가 애증이야. 사실은 아직도 완전히 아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어폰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tragus 뚫었을 때 이어폰 꽂으면 안 돼요. 꽂으면 꽂을수록 계속 덧이 나요. 나도 그거를 알고 참아보려 했는데도 어쩔 수가 없어서 진짜 헤드셋이 너무 불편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생각한 게 뭐냐, 최대한 이어폰 간섭 안 받게 얼굴 안쪽으로 뚫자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셀프로 뚫었던 것도 막았고 다시 조금 안정기에 접어들 때까지 쭉 아물게 뒀다가 이제 가장 마지막에 뚫은 게 얘거든요. 저 엄마랑 일본 여행했었을 때 여기에다가 계속 밴드 붙이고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딱 맞게 끼운다고 했잖아요. 얘를 나는 약간 체감상 너무 얼굴 가까이 들어가고 거의 얼굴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진짜 깊숙이로 해서 뚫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맞게 했더니 이게 약간 일본에서 짠 음식 많이 먹고 아침마다 부으니까 파고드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뒤에 여기 라블렛이. 이거 좀 위험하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귓볼에 있는 피어싱 이거 에메랄드였었나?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놨어요. 근데 동그란 뒷볼을 잠글 수가 없어가지고 동그란 뒷볼은 어디에다 챙겨놓고 뒤에 잠금 없이 그냥 바만 꽂아놓은 거니까 빠질까봐 잃어버릴까봐 밴드를 붙여놨었던 거예요. 제가 다친 건 아니었었고. 근데 또 문제 뭔 줄 알아? 그러고 내가 볼을 잃어버렸어.
그리고 돌아와가지고 이거 라블렛 피어싱 조금 더 바 긴 걸로 사가지고 지금은 긴 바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게 또 딱 맞게 하면 얘가 잘 안 돌아요. 근데 이게 좀 길이를 넉넉한 걸로 또 이렇게 돌아, 돌아. 그냥 그러려냐고 냅둡니다. 이거는 근데 제가 계란꽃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주문을 따로 요청을 드렸었어요. 가운데 큐빅은 노란색으로 해달라고. 근데 노란색이 되게 연한 노란색이어가지고 별로 표가 안 나. 계란꽃처럼 안 보여. 이거 조금 아쉽습니다. 사랑표도 허밍핸드 자체 디자인인 걸로 알거든요. 이것도 사실 조금 아쉬운 게 빨간 사랑표를 탐스럽게 하고 싶었는데 빨간색이 없어. 이게 약간 어두운 빛이 많이 도는 빨간색이 약간 핏빛 빨간색이에요. 저는 좀 더 맑은 약간 요런 빨간색? 마치 웨딩 피치 같은 빨간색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아주 밝은 빛 아래 아니고서는 일반적인 이런 실내 생활할 때는 되게 어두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인가 싶을 정도로 되게 어두워. 그래도 예쁘니까. 그리고 옆에 에메랄드가 있잖아요. 이 에메랄드랑 이 빨간색이 한 피어싱이라고 보는 분들이 되게 많아. 저도 그게 마음에 들어요. 약간 열매 같아 보여. 그래서. 하지만 따로따로라는 거. 각도 보면은 여기 각도가 더 잘 뚫렸어. 여기 각도는 어느 각도에서 어떤 피어싱이 정면으로 안 보이고 막 이러는데 여기는 위치 잘 잡으면은 피어싱들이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요. 각도가 잘 뚫렸어. 이런 게 있고 음, 깃볼. 이 깃볼은 제가 이번 화이트데이 때 남편에게 사달라고 한 겁니다. 하하. 아직 화이트데이가 안 됐는데 화이트데이쯤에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미리 주문했던 건데 되게 빨리 왔어요. 요거 허밍핸드 only 제품이고 이것도 피어싱이어가지고 낱개씩 판매되는 건데 깃볼을 양옆으로 하고 싶어 이거 두 개나 주문했어. 값나갔죠. 옐로우 골드에다가 두께 오 밀리미터 꽃 모양 라블렛 잠금볼하고 양쪽에 이렇게 꼈습니다. 이건 벚꽃 모양이에요. 제가 벚꽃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내가 벚꽃이라고 하면은 제 미묘한 취향의 차이가 있는 게 있거든요. 일본에 사쿠라가 있고 우리나라에 벚꽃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둘 다 예쁜데 제 취향은 사쿠라보다는 우리나라 벚꽃이거든요. 이 차이가 뭐냐? 일본의 사쿠라는 분홍색이야. 근데 우리나라 벚꽃은 제가 느끼기에는 흰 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약간 벚꽃 모양의 피어싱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약간 잎 다섯 개의 분홍색 이런 것들이 이제 cherry blossom, 허밍핸드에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 거 보고 어, 내가 생각하는 벚꽃이랑은 좀 다르네 라고 해서 이제 항상 망설이다가 안 샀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벚꽃 형태, 톱니 꽃잎 형태에다가 흰색 큐빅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딱 내가 생각하는 우리나라 벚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룰루랄라 샀지. 너무 예뻐. 뭔가 밸런스적으로는 다양한 보석, 큐빅, 원석이 들어간 걸로는 이쪽이어가지고 그런 밸런스는 여기가 더 잘 맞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각도가 너무 예쁘고 무엇보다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리본 피어싱이 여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근데 제가 왼쪽이 조금 더 예쁘거든요. 아, 아니야. 전 정면이 제일 나아요. 정면, 왼쪽, 마지막에 오른쪽이야. 왼얼사입니다. 아니, 전 정얼사입니다. 피어싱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들이 사실 너무 많아.
피어싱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저희 엄마가 제 귀를 되게 어렸을 때부터 예쁘다고 많이 해주셨는데 그 예쁜 귀에다가 그렇게 주렁주렁 달고 싶어. 엄마가 맨날 안타까워서 그러세요. 내가 그래도 난 이게 예쁘고 하고 싶어. 그러면 엄마가 한 번씩 볼 때마다 음, 하지 마! 빼! 이런 말씀은 안 하시는데 이렇게 숨을 들이셨다 내셨다 하셔요. 근데 우리 엄마가 그러는 거야. 그래, 그래 지금 많이 해라. 나중에 애기 생기면 어차피 다 빼야 될 것을 지금 많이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 임신하면 피어싱하면 안 되는 건지? 그러니까 위험한 건지 뭔가? 아니면 애기들이 뭔가 이렇게 쥐어 뜯을까봐 약간 그러는 건지? 궁금합니다. 오, 썸네일 지금 써야 되겠는데? 어때요? 아, 뭔가 조명을 하나 살까? <laughs> 귀 예쁘게 보이려고 이렇게 이렇게 거울로 하기는 했는데 조명의 필요성을 좀 느꼈습니다. 아, 재밌군. 아, 좋아하는 거를 막 뽐내면서 자랑하니까 기쁘네요. 약간 스타의식이기는 한데 오늘 나의 옷과 목걸이를 다들 되게 궁금해해주지 않을까? 너무 예뻐서? 이건 비비안 웨스트우드고요. 이건 샤넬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값나가는 것들로 내 온몸을 휘감았어. 이 샤넬 이거는 너무 꼬꾸라져. 맨날 이렇게 아래를 보고 있어서. 별로야. 이거 너무 비싸. 무슨 진주도 아니야. 레진이야, 레진. 이건 엄마랑 도쿄 놀러 갔었을 때 비비안 웨스트우드 매장에서 제가 입어보고 엄마가 너무 예쁘다! 엄마가 사주겠어! 이러고 막 현금으로 사주셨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셨기를 바라겠고 우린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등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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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